밀려가지고 참여가 안 됐어요. 자, 이렇게 백룸님까지 해서 다시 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자, 다시 공정하게 맵을 다른 거로 할게요. 다른 거로. 이거, 아, 이거는 좀 어려워. 처음 맵이니까 좀 쉬운 거로 해서. 자, 마지막에 살아남으신 분. 자, 현재 일곱 분 참여했는데 마지막에 살아남으신 분이 그거예요. 당첨. 자, 바로 갑니다. 자, 야, 압도적인 미진양이님 일 등, 백룸님 이 등. 이게 과연 마지막에 살아남으실 분은 누군가요? 과연 미진양님, 아, 미진님 탈락. 자, 만둔장님 탈락, 우리엘님 탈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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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큰, 어, 잠깐만. 롱끼님? 아, 롱끼님 꼬리 날 것 같습니다. 파송송님이랑. 아, 롱끼님 꼬린, 파송님 꼬린. 자, 백룸님 대, 자, 리크님. 자, 두 분, <laughs> 야, 야, 저 두 분 치열을, 치열해, 치열해. 자, <laughs> 자, 이거, 잠깐만. 자, 이거를, 이거를, 리크님이 가져갑니다. 자, 리크님. 야, 리크님. 첫 번째 드비조의 주인공. 축하드립니다. 자, 자, 이살, 이번에 드비조를 무려 세 개를 드리기 때문에 리크님을 이제 추첨해서 이번 타임만 이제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리, 리크님. 자, 첫 번째 리크님. 이거 화면 잘릴 건데 제가 나중에 확인할게요. 이거, 이거는 다시. 자, 두 번째. 야, 첫 번째 바로 리크님께서 나오셨는데, 자, 두 번째 바로 갑니다. 두 번째 주인공은 일, 이, 삼, 사, 오, 육. 자, 고! 두 번째까지 맵 그대로. 약간 실험 삼아 제가 첫 타임을 세 명을 한 게 있어. 이게 잘 굴러가나 게임이 개판인지. 와, 자, 이러면은 백룸님이 이번엔 어? 잠깐만. 어? 어? 만두탐, 아, 만두님, 우리엘님, 파성송님 동시 탈락. 자, 미진양이님 탈락. 아, 백룸님, 어, 롱키님 스킬 썼지만 아무런 효-, 효과 없었고. 자, 이러면은, 아, 이러면은, 어? 아, 롱키님이 당첨됐습니다. 허. 자, 두 번째 드비조 주인공은 롱끼님이 되겠습니다. 자, 자, 근데 여러분들 울프 수업이시죠? 이게 제가 아까 설명하다 말았었는데 울프 수업이 아니시면은 이게 플레이가, 아니 플레이래. 다시 무효가 되고 다시 하는 거예요. 자, 울프 수업이어야 돼요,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울프 수업에 캐릭이 있어야 됩니다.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자, 롱끼님이랑 리크님. 자, 마지막. 마지막은 이제 어떤 걸 택할까?
자, 마지막 롱끼님도 이제 제외해드리고, 이게 아마 다음 타임부터 아마 참여자분들 더 줄을 가능성, 가능성도 있, 있기 때문에 그때는 중복 참여를 가능하게 하던지 해서 유도리 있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자, 이제 오분의 일, 이제 오분의 일이 오분의 일 맵을 이제 좀 어렵게. 자, 아, 일단 이번 타임의 마지막 세 번째 주인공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자, 봅시다. 뿅! 자, 세 번째 주인공 과연 마지막 생존자는? 야, 미진양이님 일 등. 야, 우리엘님 역전. 우리엘님 역, 다시 미진양이님 일 등. 하지만 마지막에 살아남으면 돼. 이거 무조건 마지막에. 마지막에 살아남는 자가 성승리예요. 야, 미진양이님, 우리엘님 탈락. 만두님 탈락. 백룸님, 아, 백룸님 탈락. 야, 파송송송님 당첨됐습니다. 야, 이거 어려운 맵 맞아? 금방 끝나네? 야, 일단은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타임 파송송송님. 호. 야, 이렇게 깔끔하게 바로 끝났는데 이번 타임 아홉 시 여러분 실망하지 마세요. 오늘 저 오늘 레이드 열두 시까지 할 거예요. 열두 시까지. 오늘 열두 시까지 할 거예요, 여러분들. 열두 시까지 계속 드릴 겁니다. 열두 시 타임까지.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열두 시까지 할 거라서 이거 계속 할 거예요. 계속 이거. 절대 지금 당첨이 아니어, 아니더라도 포기하시지 마시고. 자, 끄고. 이거 왜 안 끝나냐, 근데? 자, 현재 여덟 시 타임 당첨자분 리크님, 롱끼님, 파송님. 허. 끝나면 원래 안, 안 떨친 건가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니까 이게 마지막 생존자 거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딱 끝나버린 것 같아요.